망령난 노인네가 조카한테까지 버림받고 길바닥에 나앉았다니 쌤통이다.
마을 사람들이 말숙의 식당 앞에서 혀를 끌끌 차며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인생의 바닥을 보았을 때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의도의 전설 골드핑거 오말숙에게 바닥이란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한 가장 단단한 기초 공사 현장일 뿐이었습니다. 낡은 식당 문에 붙은 차가운 압류 딱지, 20년을 보내온 식당에서 쫓겨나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찌르는 지하 월세방으로 들어간 이른의 노인. 겉으로 보기에 그녀는 탐욕스러운 젊은 사냥꾼 최건에게 모든 것을 뜯긴 초라한 패배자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향해 침을 뱉었습니다.
온갖 똑똑한 척 다 하더니 양심도 없이 썩은 고기로 음식을 팔다가 보건소 단속에 걸렸네.
주민들에게 말숙은 이제 사기꾼이었고 반대로 이모를 구하겠다며 식당을 경매로 넘긴 조카 수지는 마을을 위해 암덩어리를 도려낸 비극적인 영웅으로 대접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보지 못했습니다. 눅눅한 지하방, 낮은 형광등 불빛 아래에서 돋보기를 고쳐 쓰고 낡은 노트북의 숫자를 응시하는 말숙의 눈동자가 그 어느 때보다 서늘하게 빛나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사기꾼 최건이 스스로 쳐놓은 덫에 발을 들이게 만드는 치밀한 함정. 이제 30억 원이라는 거대한 미끼를 문 탐욕의 결말이 공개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지금부터 골드핑거의 진짜 반격이 시작됩니다. 말숙이네 식당이 경매시장에 나왔다는 소식은 강경읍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신도시 개발의 핵심 요지라는 소문이 돌면서 외지 투자자들의 눈길이 쏠렸고 그 중심에는 단연 최건이 있었습니다. 그는 말숙이 최근 미끼로 흘려놓은 가짜 설계도 수정안을 철저히 믿고 있었습니다. 그 도면에는 말숙의 식당 자리가 신도시의 랜드마크가 될 초고층 상업 빌딩 부지로 표시되어 있었죠. 경매 당일 법정의 공기는 팽팽한 활시위처럼 당겨져 있었습니다. 최건은 승리를 확신하는 포식자의 미소를 지으며 맨 앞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입찰이 시작되자 상황은 묘하게 흘러갔습니다. 말숙이 미리 손을 써둔 여의도 시절의 인맥들이 익명으로 입찰 가격을 무섭게 밀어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15억, 20억, 25억. 가격이 치솟을수록 최건의 미간에는 경련이 일었지만 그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저놈들이 달려드는 걸 보니 여기가 진짜 노다지가 맞구나 라는 확신이 그의 이성을 마비시켰습니다. 30억, 30억 원입니다. 더 이상 없습니까? 경매사의 낙찰봉이 세 번 울리는 순간 최건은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주변의 시샘 어린 박수 소리에 취해 그는 자신이 산 것이 금싸라기 땅이 아니라 영구 보존 녹지로 묶여 한 뼘의 건물도 올릴 수 없는 거대한 함정이라는 사실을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 시각 말숙은 20년의 손때가 묻은 무쇠 가마솥과 찌그러진 양은 냄비들을 낡은 트럭에 싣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멀찍이 서서 사기꾼 할멈, 잘 가라 며 비웃음을 보냈습니다. 최건은 낙찰 서류를 흔들며 말숙에게 다가와 비아냥거렸습니다. 할머니, 표정이 왜 그래요? 그래도 제 덕분에 30억이나 챙기셨는데 시골 식당 하면서 평생 벌어도 못 만질 큰 돈 아닙니까? 자, 이 30억 들고 어디 좋은 곳으로 가서 여생이나 편히 보내세요. 내가 무려 30억이나 투자한 이 자리에 어떤 거대한 빌딩이 올라가는지 그곳에서 TV로 똑똑히 지켜보시라고요. 말숙은 대답 대신 깊게 팬 주름 사이로 희미한 미소를 머금었습니다. 그녀가 도착한 곳은 마을 변두리, 비가 오면 습기가 차오르는 눅눅한 지하방이었습니다. 사람들은 30억이나 생긴 노인이 왜 저런 곳으로 가느냐고 수군댔지만 그것은 최건의 감시망을 완전히 무너뜨리기 위한 말숙의 철저한 위장이었습니다. 통장에 30억 원이 찍히는 순간에도 그녀는 낡은 점퍼를 걸치고 지하방 바닥에 지도를 펼쳤습니다. 최건, 내 식당을 그렇게 비싼 값에 사줘서 정말 고맙네. 덕분에 우리 마을 사람들 살릴 종잣돈이 아주 넉넉해졌어. 그녀의 나직한 읊조림은 지하방의 어둠 속으로 차갑게 스며들었습니다. 낙찰봉이 두드려진 다음 날부터 최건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제까지 어르신이라 부르며 싹싹하게 굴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그는 주민들을 만나기는커녕 식당 앞에 사유지 출입금지 푯말을 세우고 건장한 용역들을 배치했습니다. 사건은 읍내 부동산 중개소에서 터져나왔습니다. 1억 원을 받고 땅을 넘겼던 마을 김 씨가 우연히 중개소 앞에 붙은 매물 공고를 보게 된 것입니다. 강경읍 신규 상업지구 확정 예정지 평당 2천만 원 호가. 김 씨가 1억에 통째로 넘긴 땅이 실제로는 10억이 넘는 가치로 둔갑해 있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요? 공원이 된다더니 상업지구라니. 김 씨는 마을 사람들을 모두 모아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들이 최건의 사무실로 달려갔을 때 최건은 얼굴조차 비추지 않았습니다. 대신 선글라스를 낀 직원이 차가운 서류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토지 매매 계약 완료에 따른 퇴거 명령서. 서류에는 본 계약은 당사자 간의 합의에 의해 적법하게 체결되었으며 이의 제기 시 법적 책임을 묻겠다는 문구가 박혀 있었습니다. 주민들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최건이 말했던 공원 지정과 강제 수용은 자신들을 겁주어 땅을 뺏기 위한 치밀한 사기극이었다는 것을요. 하지만 법적으로는 이미 모든 도장이 찍힌 뒤였습니다. 평생 일군 터전을 도둑맞았다는 사실을 직감한 노인들은 사무실 바닥에 주저앉아 통곡했습니다. 며칠이 지난 어느 날 밤 세차게 쏟아지는 빗줄기를 뚫고 누군가 지하방 문을 거칠게 두드렸습니다. 조카 수진이었습니다. 최건의 가스라이팅에 속아 이모가 감옥에 갈 수도 있다는 공포 때문에 인감을 넘겨줬던 그녀는 최건이 식당을 차지하자마자 자신을 멍청한 도구 취급하며 내팽개쳤다는 사실을 깨닫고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모, 내가 죽일 년이야. 내가 이모가 자는 사이에 인감을 훔쳐서 최건 그놈이 가져온 서류에 도장 찍었어. 이모 소송 안 당하게 하려면 그 방법밖에 없다고 해서 내가 이모를 이 꼴로 만들었어. 바닥에 주저앉아 통곡하는 수진을 보며 말숙은 마른 수건을 내밀었습니다. 말숙의 눈빛은 깊은 슬픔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수진아, 그래, 내가 네 인감을 가져갔더구나. 아침에 일어나 빈 상자를 보았을 때 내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다. 네가 나를 위해 그랬다는 걸 알면서도 그 배신감이 너무 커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만 있었어. 너까지 나를 믿지 못한다는 사실이 식당이 경매에 넘어가는 것보다 더 아프더구나. 말숙의 고백에 수진은 비명을 지르며 오열했습니다. 이모, 정말 미안해. 내가 너무 멍청했어. 그놈 말만 믿고 이모를 구하는 길인 줄로만 알았어. 말숙은 수진의 젖은 손을 꼭 잡았습니다. 하지만 말이다, 수진아. 오늘 입금된 저 30억을 보고 내가 깨달은 게 있어. 인간의 오만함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를 말이야. 최건 그놈은 내가 내 인감을 훔쳐 도장을 찍는 걸 보고 전설의 골드핑거가 완전히 무너졌다고 믿어버린 거야. 내가 아무런 반격도 못할 만큼 망가졌다고 확신했기에 내가 흘린 가짜 정보를 한치의 의심도 없이 믿고 30억이라는 큰 돈을 던진 거지. 말숙의 눈에 다시금 서늘한 불꽃이 일었습니다. 나는 실패했다. 최건의 비열함을 우습게 봤고 내 약함도 잊지 못했어. 하지만 수진아, 너의 그 뼈아픈 실수가 역설적으로 최건의 눈을 완전히 가려버렸어. 그놈이 승리에 취해 제 손으로 던져준 이 30억. 이제 이게 저놈을 단칼에 베어버릴 우리의 유일한 무기야. 수진아, 이제 그만 울고 일어나거라. 우리가 무너뜨린 이 터전, 이제 우리 손으로 다시 세워야 하지 않겠니? 지하방의 낮은 천장 위로 낡은 형광등이 지직거리며 위태로운 빛을 내뿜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눅눅한 방 안은 이제 말숙의 패배를 자책하는 감옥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탐욕에 눈이 먼 최건을 무너뜨릴 가장 은밀하고도 강력한 비밀 사령부로 탈바꿈하고 있었죠. 말숙은 노트북 화면을 띄워놓고 수진에게 명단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그 명단에는 최건의 감원이설의 소가 평생 일군 논밭을 1억 원이라는 헐값에 팔아치우고 이제는 퇴거 명령서 한 장에 길바닥으로 나앉게 된 주민들의 이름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엊그제까지 말숙의 식당에 소금을 뿌리며 욕설을 퍼붓던 단골들도 섞여 있었죠. 수진아, 내가 사고친 거 수습할 기회는 줄게. 여기 적힌 사람들 오늘 밤부터 한 명씩 찾아가서 내 말 전해. 최건한테 들키면 판 깨지니까 입단속 철저히 시키고 내일 밤까지 마을 끝 폐비닐하우스로 모이시라고 해. 억울해서 잠 안 오는 사람들만 오라고 하면 된다. 말숙이 건넨 종이에는 최건에게 속아 땅을 넘긴 주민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수진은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받아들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다음 날 약속한 시각, 자풀이 우거진 곳에 방치된 낡은 비닐하우스에 30여 명의 주민이 그림자처럼 모여들었습니다. 최건의 용역들에게 들키지 않으려 모두가 숨을 죽인 채 어둠을 뚫고 찾아왔습니다. 비닐벽이 밤바람에 펄럭이는 소리가 날카롭게 하우스 안을 울렸습니다. 난로 하나 없이 차가운 냉기가 가득했지만 주민들은 흙바닥 위에 노트북을 펼쳐놓은 말숙을 뚫어지게 바라보았습니다. 최건의 본색을 확인한 뒤 그들의 눈에는 분노와 절망, 그리고 마지막 희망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말숙은 안경을 고쳤으며 차분하게 입을 뗐습니다. 다들 오셨어요? 비닐하우스라 춥겠지만 최건의 눈을 피하려면 여기밖에 없었어요. 최건한테 1억씩 받고 도장 찍으신 분들, 그 돈 들고 이제 어디로 가실 거예요? 읍내 아파트 전세 하나 못 얻을 돈인데 그거 들고 평생 일궈온 터전을 팔아넘긴 기분이 어떠세요? 비닐하우스 안은 순식간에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주민들은 하나둘 고개를 떨구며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말숙의 말이 뼈아픈 진실이었기 때문입니다. 말숙은 노트북을 돌려 주민들에게 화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제 통장에 찍힌 이 30억. 이거 최건이 제 손으로 갖다 바친 돈이에요. 제가 식당에서 밥 팔아서 이 돈을 모았겠어요? 최건 그놈이 자만에 취해 저를 완전히 밟았다고 믿고 던진 판돈이죠. 저는 이 돈 제 개인을 위해 단 한 푼도 안 씁니다.
우리 협동조합 만듭시다. 이름은 마을 희망으로 하죠. 주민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말숙은 화면 속의 지도를 가리켰습니다. 얼마 전 신도시 개발 지역이 지역의 특성을 고려해 최종 수정되었어요. 제 인맥을 동원해서 비밀리에 알아낸 정보예요. 최건이 30억이나 쏟아부은 제 식당 자리. 거긴 조만간 영구 보존 공원으로 묶일 거예요. 나무 한 그루 마음대로 못 베는 죽은 땅이죠. 최건은 지금 30억 주고 쓰레기를 산 겁니다. 하지만 여기 최건이 쓸모없는 자갈밭이라고 알고 있는 이 구역. 여기가 진짜 신도시의 상업지구가 될 곳입니다. 우리가 이 30억으로 이 땅들을 미리 사들이고 나중에 개발 수익을 똑같이 나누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살 길입니다. 비닐하우스 안은 이제 비난 대신 뜨거운 눈물로 가득 찼습니다. 자신들을 배신자라 욕하지 않고 오히려 사기꾼에게 뜯어낸 돈으로 마을을 구하겠다는 말숙의 진심에 주민들은 한 명씩 그녀의 투박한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날 이후 말숙의 여의도 인맥들이 은밀하게 움직였습니다. 최건이 승리에 취해 강남 호텔에서 샴페인을 터뜨리는 동안 말숙이 고용한 법무팀은 주민들의 위임장을 바탕으로 진짜 노다지 땅들을 조용히 매입했습니다. 최건이 제 손으로 던져준 30억 원은 역설적으로 마을 주민들이 거대 자본의 횡포에서 벗어나 자립할 수 있는 단단한 방패가 되어갔습니다. 이는 단순히 부동산 투기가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을 기만했던 자에게서 빼앗은 총탄으로 시골 노인들이 자신들의 터전을 다시 세우는 희망의 요새를 쌓는 과정이었습니다. 운명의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신도시 개발 최종 확정안 발표를 단 1시간 앞둔 오전 9시 강남의 최고급 호텔 펜트하우스 라운지는 이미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최건은 대형 스크린 앞에 투자자들을 모아놓고 호화로운 출장 뷔페와 샴페인을 준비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세상을 다 가진 듯한 오만한 미소가 걸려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1시간 뒤면 강경읍의 지도가 바뀝니다. 제가 낙찰받은 그 식당 자리에 50층 빌딩이 올라가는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 다들 건배합시다. 최건의 호언장담에 투자자들은 잔을 부딪히며 환호했습니다. 최건은 창밖을 내다보며 이미 자신의 계좌에 쏟아져 들어올 수천억 원의 환상에 젖어 있었습니다. 같은 시각 강경읍의 눅눅한 지하방. 말숙은 정갈하게 빗어넘긴 머리를 매만지며 낡은 텔레비전 앞에 앉았습니다. 곁에는 수진과 마을 주민들이 손을 맞잡고 숨을 죽인 채 텔레비전 화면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말숙은 돋보기를 고쳤으며 나직하게 읊조렸습니다. 최건, 사람이 욕심에 눈이 멀면 절벽도 길로 보이는 법이거든. 오전 9시 59분. 텔레비전 화면 속 브리핑 룸의 문이 열리고 국토교통부 대변인이 엄숙한 표정으로 단상에 올랐습니다. 최건이 샴페인 잔을 입가로 가져가려는 찰나 대변인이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지금부터 강경 신도시 개발 최종 확정안을 발표하겠습니다. 이번 안은 주민들의 의견과 환경 보존 가치를 반영하여 기존 검토안에서 대폭 수정되었습니다. 대변인의 말과 함께 화면에 강경읍의 지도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최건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대폭 수정이라는 단어가 그의 심장을 서늘하게 긁고 지나갔습니다. TV 속 대변인의 손가락이 지도의 특정 구역에 멈추는 순간 최건이 들고 있던 샴페인 잔이 위태롭게 출렁였습니다. 탐욕에 눈이 먼 최건은 자신이 판 함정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다음 4부에서 그 처절하고도 통쾌한 복수의 결말이 공개됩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